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Cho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 드릴 종목은 바로 풍산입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유월 이십삼일 오십이 주 신고가 찍은 이후에 계속해서 주가가 좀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가, 자, 오늘 같은 경우는 사 점 오사 퍼센트가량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려고 하는 그런 액션들이 나오고 있는데, 자, 지금 방산 섹터 같은 경우는요, 계속해서 보셔야 됩니다. 지금 모멘텀이 아직까지도 살아있는 섹터고요. 자, 지금 단순히 지금 뭐 예, 모두 다 아시다시피 국내 섹터 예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조방원이라고 하죠. 자, 조선 그리고 방산 그리고 원전 같은 경우 지금 수급이 많이 딴 데로 빠졌습니다. 지금 어디로 빠졌죠? 지금 에이아이와 그리고 이제 에너지, 즉 이제 정책주 쪽으로 좀 많이 쏠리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지금 모멘텀이 왜 계속되고 있냐? 지금 뭐 현대로템도 그렇고요, 한화에어로스페이스도 그렇고, 지금 한국항공우주도 그렇고요, 지금 계속해서 지금 해외 수주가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 잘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방산 같은 경우는 계약을 하잖아요. 계약을 한 매출이 바로 이 실적에 반영이 되는 건 아닙니다. 자, 그 뜻은 무엇이냐? 이 실적이 최소 이, 삼 년 뒤에 여기 올해 계약한 매출이 이 실적에 이, 삼 년 뒤에 이제 붙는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은 당연히 실적은 더욱더 계속해서 상승을 할 것이고, 실적 성장은 무엇이다? 주가 상승이다 라고 보시면 좋잖아요. 자, 그만큼 이제 모멘텀이 계속해서 더해지고 있기 때문에 좀 방산 섹터는 좀 보실 필요가 있는데, 자, 이 풍산 같은 경우는 모두 다 아시다시피 국내 유일입니다. 국내 유일 탄약 생산 기업입니다. 근데 이 탄약이 잘 보셔야 되는 게 한 제품만 만드는 게 아니에요. 오 점 오육 밀리미터 소총탄부터 해가지고 백오십오 밀리미터 이제 곡사포탄까지 같이 다 생산하고 있는데, 이 백오십오 밀리미터 곡사포를 좀 잘 보셔야 되는 게 지금 우리나라 즉 국군에서만 사용하는 게 아닙니다. 지금 이 백오십오 밀리미터 곡사포탄 같은 경우는 나토군도 쓰고요. 그리고 또 미군도 쓰기 때문에 지금 이 백오십오 밀리미터 곡사포 같은 경우는 지금 나토군 지금 뭐라고 하고 있죠? 지금 군액 증비를 했죠. 군액을 이제 증액을 하면서 자주국방을 계속해서 얘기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런 부분 좀 잘 체크하시면서 접근하시면 좋겠고, 자, 일단은 거두절미하고 본론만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지금 풍산 관련돼 가지고 굉장히 중요한 정보들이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자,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건데, 자, 일단은 최근 들어서 이 풍산 관련된 문의 문자도 진짜 많이 남겨주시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셨던 분들 중에서 제 정보를 좀 받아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 실현 좀 워낙에 많이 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 자, 사실 이 주식 정보라는 건 진짜 별거 없습니다. 뭐 심플한데 모두 다 아시다시피 이 세력들의 정보다라는 거 다들 아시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이 세력 정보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고급 정보 중 하나인데요. 자, 지금 현재 이 풍산 같은 경우는 정말 다양한 이슈와 뉴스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이러한 이슈들과 차트보다는 사실상 이 세력들이 언제 얼만큼 주가를 끌어올리고 또 언제 얼만큼 주가를 끌어내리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수익률이 크게 좌지우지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세력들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하시고 그리고 답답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가 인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부 기자님까지 싹 다 총동원을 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좀 돈을 주고 진짜 어렵게 구해왔습니다. 자, 제가 먼저 이 자료를 확인해 본 결과 현재 이 풍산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시장에 밝혀져 있지 않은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호재들이 남아 있었습니다. 자, 제가 이 자료를 보면서 와, 이게 정말 맞나 싶을 정도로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그런 정보들이 이 자료 안에 들어가 있었는데요. 자, 일단은 제가 확실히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얘기는 무엇이냐, 이 자료들을 바탕으로 해서 정말로 세력들 등에 제대로 업혀서 큰 수익을 좀 노릴 수 있을 만한 역대급 정보다 라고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제가 이 자료를 보고 왜 이렇게 호들갑을 떠냐면요. 자, 간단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이 세력들의 매집 타이밍도 있었고요. 그리고 exit 타이밍도 있었습니다. 또 그리고 이제 목표가 등 한마디로 이 세력들 관련돼서 알짜배기 정보들이 이 자료 안에 들어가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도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좀 영상에서 속 시원하게 오픈을 하고 싶지만 엠바고가 걸려있는 정보다 보니까 좀 굉장히 조심스러운 상황인 건 맞습니다. 자, 그래도 이번만큼은 여러분들이 좀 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해당 정보를 모두 무료로 좀 공유를 하려고 하고 있는데요. 자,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풍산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요, 해당 정보 절대 금전 요구 일자 하나 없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모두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언제든지 편하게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요, 제가 이십사 시간 평일 주말 상관없이 자료 받아보실 수 있게끔 좀 세팅을 해놨으니까요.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풍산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브이아이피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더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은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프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은 말씀만 해주신다면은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브이아이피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 백 퍼센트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